지하철입니다. 교보문고 가려고 지금 지하철 1호선.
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.
여긴 뭐야? 올 때마다. 왔다, 교보문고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. 예, 외출을 끝내고 돌아왔는데 너무 머리가 아프고, 뭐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? 마스크를 쓰고 다녀서 그런가? 어쨌든 예, 선물이에요, 선물. 누구 선물 줘야 되는 거. 그리고 오는 길에 종로 3가 갈아타는데 이거 팔길래. 근데 오면서 몇 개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맛이 옛날 같지 않아요? 옛날엔 더 맛있었는데. 홍차랑.
그리고 항상 알람시계가 필요했어요. 왜냐면 핸드폰으로 알람을 맞춰놓고 아침에 일어나려고 하면은 아침에 바로 보는 게 핸드폰 액정이니까 그게 너무 건강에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항상 그게 너무 싫었는데 알람시계를 다이소에서 샀어요. 싼 거. 거기 다이소 종로점에도 가봤는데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우리 동네 와서 샀어요. 작은 걸로. 3,000원짜리. 역시 다이소에서 샀던 건전지를 딱 이걸 맞춰야 되네. 네, 설명서가 있네. 이제 이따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외출을 마쳤고요. 너무 머리가 아파가지고 빨리 머리를 감고 씻어야 될 것 같아요.